안녕하세요. 명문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2차선 도로변에 접한 토지 면적 약 1161평, 지목은 임야, 건축허가 득했고요. 매매가 22억, 평당가 190만원입니다. 급매물이며 2차선 도로변에 접한 1000평 시세가 최하 230만원입니다. 약 40만원 저렴하게 나왔고요. 여기서 가격 조율 더 가능합니다. 자연녹지 지역의 성장관리 방안 주거용 A라 모든 업종 허용 가능합니다. 다만 도로폭으로 인해 제한되는 업종이 있을 수 있으니 상담 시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본 부동산의 가든이나 대형 음식점, 대형 커피숍 등 고급스러움을 지닌 아이템을 선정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본 부동산이 지대가 높고 뒤쪽은 산이고 앞에도 산과 논view가 나와 컨셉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분위기는 또 달라질 것입니다. 거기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될까? 라고 하실 수 있지만요. 영종도의 바다 view 나오는데 말고 대형 유명 커피숍 맛집들 한번 보십시오. 이런 자리가 장사가 잘 될까 하는 자리에 다들 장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 본 부동산의 입지를 설명해 드리면요. 영종 하늘도시와 제3연육교 지하차도 거리, 그리고 미단시티, 한상드림 아일랜드가 약 2.5km에서 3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대교, 영종대교로도 진입이 우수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모든 차로가 다 2차선 도로변에서 4차선 대로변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왕래하는 교통이 편리합니다. 본 부동산과 가까운 거리에 한상드림 아일랜드가 내년 하반기 36홀 골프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개장이 되면 많은 골퍼 분들이 오시겠죠. 물론 한상드림 아일랜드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시겠지만 영종도에 들어오신 만큼 영종도의 이슈가 되는 식당, 카페 등을 찾을 수 있고 한상드림 아일랜드와 위치적 가까운 곳으로 찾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한상드림 아일랜드 제일 안쪽에 운염도라고 해서 자그마한 섬이 있는데요. 여기에 친환경 문화예술 복합단지를 조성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착공은 26년 예정이지만 예정대로 착공을 한다면 한상드림 아일랜드와 더 큰 시너지를 예상하며 미단시티가 현재는 미미하지만 한상과 운염도가 개발에 점차 진행이 된다면 미단시티도 다시 활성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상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현재 임시로 토지 임대를 하고 계시고요. 매매함과 동시에 원상복귀 가능합니다. 참고로 영종도 인구는 청라 인구를 넘어섰고요. 영종도 아파트 거주 연령대가 보통 3040 세대의 신혼부부 가족 단위가 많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 반도체 회사, 화물청사 물류센터 등이 있어서 원룸 오피스텔 등의 2030 세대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단위 세대와 젊은 세대들의 거주 인구 배후 수요와 영종도로 레저, 관광의 유동 인구가 더 증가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변이 아직까지 근생 건물들만 있으며 단독주택 단지가 있긴 하지만 약간의 거리가 있어서 민원의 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명문을 방문해 주시면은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